안녕하세요. 어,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어, 환영합니다. 음, 오늘은 교재 내용 위주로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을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오, 오늘 교재 내용은 보면은 저기 삼일신고하고 천부경에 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 그것도 뭐 다 이제 음양오행론하고 연관지어서. 어, 근데 사, 삼일신고도 그렇고, 제가 저번에 이제 우리나라 삼 대 경전이라 그랬잖아요. 천부경, 삼일신고, 참정개경. 근데 그거를 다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그랬었어요. 애초에는. 근데, 아, 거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뭐 참고를 하시고, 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큰 도움이 안 돼요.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은 되지만 큰 도움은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어, 상식적으로 삼 대 경전이라고 그것만 이렇게 해서, 어, 어, 말씀드리고, 어, 제가 이제 넘어갔는데요. 사실 그게 일상생활보다도 어떤 추상적인 세계거든요. 제가 절대계를 인정 안 하면서 모든 것이 다 그 추론이고 상상이고 생각이고 문자고 언어고 관념이고 개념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뭐 다 마찬가지예요. 이게 옛날 수천 년 전에 사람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에요. 이게 아, 단순한 시각이기 때문에 어, 그거를 그냥 참고할 뿐이지 지금 이십일 세기에는 아, 새로운 사상체계가 필요한 거거든요. 예. 아, 이게 뭐, 그리고 이게, 이, 어떤 게 이게 하나의 저기 저번에도 그, 저번 동영상에 그 원형이정이 하나의 약속체계라고 그랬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약속체계거든요. 그리고, 어, 오행이라는 게 그 삼팔목 좌청룡, 어, 그 다음에 우백호, 사구금, 아, 이칠화, 아, 남주작, 일육수, 어, 일육, 일육수, 북현무죠. 그럼 왜 그렇게 했냐? 왜 이게 삼팔목, 목을 왜 이게 좌청룡 좌측에 놨냐? 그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아무런 뜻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렇게 하자 이거야. 그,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그냥 아, 이거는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분류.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하는 그, 저, 아, 그 뭐랄까 그 범주론, 범주론하고 비슷한 거예요. 이게 그냥 그렇게 하자. 이렇게 이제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약속을 한 것뿐이에요. 거기에 뭐 크다란 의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크다란 사상 체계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오행이라는 게, 음양오행이라는 게 그냥 약속이에요, 약속. 어, 마찬가지야. 이게 나무, 어, 여기 있잖아, 나무. 나, 나무가 저렇게 생긴, 만약에 소나무 하면 소나무가 소나무라는 단, 그 단어하고 손, 소나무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소나무 입장에서는 소나무하고 무슨 관계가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이게. 자연의 입장에서, 뭐, 자연의 입장에서 뭐 소나무가 됐건 풀이 됐건 뭐가 됐건 그런 인간들이 정해놓은 약속체계, 어, 단어, 이거하고는 전혀 별개의 관계가 없는 거예요, 관계가. 어? 다음에 인간 세계에서는 통용이 되지. 제가 호가 도용이라지, 도용. 도용하고 자연하고 무슨 관계가 전혀 관계가 없어요. 이제 자연은 도용이라는 거 몰라요, 몰라. 아, 그리고 뭐 알 이유도 없는 거고 관심도 없어. 그냥, 그냥, 그냥 인간 세계에서만 통용되는 거일 뿐이지. 근데 인간 세계가 얼마나 이제 그 문제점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려고 여기도 들어온 거고, 어, 지금 나름대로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오행 체계 자체도 그런 거예요. 그냥 약속 체계예요. 인간들 세계에서, 어, 한번 이, 이, 이렇게 이렇게 한번 사, 생각을 해본 것 뿐이에요. 다른 거 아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출처도 없고 원전도 없고, 어? 아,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어, 오행에 대해서는 앞으로 계속 나오니까 이제 그때 나, 이제 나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언급은 할게요. 왜냐하면 우리 일상생활하고 너무나 관련이 많고 영향력이 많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거를 아, 아니다 뭐 부정을 할 수밖에 하지를 못해요. 어, 부정을 못하는 정도로 우리 실생활에 깊숙이 연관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건강하고 관련지어서, 어, 필요할 때마다 제가 보충 설명을 조금 조금씩 해드릴게요. 제가 아는 한도에서 제가 읽은 책 내용에 제가 또 동의하는 부분에서 동의 안 하는 부분도 말씀드리고, 그거는 내가 이거는 동의 안 한다고 제가 반드시 그, 그거는 짚고 넘어갈게요. 오늘은 이제 교재 내용 중에서 천중 이제 이, 이제 그 천부경이 있어요. 천부경이 인중천지일, 인중천지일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이제 잠깐 언급이 돼가지고 그게 천부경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천부경에 대해서 이제 자, 잠깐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아, 천부경, 우리나라 삼 대 경전 중에 하나인 천부경은, 아, 시중에, 시중에 해설서가 이백 가지가 넘어요. 이백, 이백 권이 넘어요. 이백 권. 각자, 그, 뭐니까, 어, 각주나 마찬가지죠. 각주. 그냥 뭐, 개나 소나 누구나 동양사상에 조금만 관심 있으면 아주 그 천부경을 다 해설을 해요.
해석을 해놓은, 각주니까 해석을 한 거지. 왜냐면 자기가 이 정도 실력은 있다는 그 반증이 그래. 그게 천부경 정도를 해석을 할 정도면은 그래도 동양, 동양 사상이라든지 동양 철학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래도 우리가 인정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이거 천부경을 아무나 해석하는 게 아니거든. 그냥 뭐 너무, 너, 조금 뭐 동양 사상에 관심 있고 조금 공부한 사람은 전부 다, 다 해석을 하니까. 근데 여기 문제가 있어. 이백, 이백 개가 넘는 해설서가 있는데 이게 똑같, 똑같으면 괜찮은데 다 달라. 다 다르고 또 여기서 또 문제가 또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천부경이 말이에요. 천부경이 원문이 없어. 원문이 없어. 그 출처도 없고 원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전해 내려오는가. 전해 내려오는 것이 한 가지만 전해 내려오면 괜찮은데 지금 밝혀진 것만 해도 일곱 가지가 전해 내려와. 일곱 가지가. 뭐 우리가 흔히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거는 그 묘향상 그 정각본이라 해서 묘향상 아, 바위에 새겨진 거를 최치원 선생이 이거를 이제 떠가지고 전해 온 거, 이제 그것이 이제 가장 많이 우리가 알려져 있고, 뭐 그다음에 뭐, 뭐 녹두문 천부경서부터 한자 천부경서부터 뭐, 뭐 태백일사분 전자 천부경, 한자 천부경, 뭐, 뭐 또 갑골문 천부경도 나왔어. 그냥 뭐 하여튼 그, 그런 것들이 아, 대부분 비슷비슷하지만은 아, 중간중간에 보, 보통 한 네다섯 가지 글자가 달라요. 그럼 그 글자, 이게 전체가 팔십일 가지인데 팔십일 가, 한 개의 이 글자가 이 전 우주를 설명하는 거거든, 이게. 어마어마. 그러니까 얼마나 압축적이야. 상징적이고 압축적이고 상수학적이고, 어, 형이상학적이고, 아, 추상적이고, 아, 이거는 어떻게 이거 어느 정도 경지가 올라서면은, 올라서지 않으면은 해석을 못해요. 그러니까 글자 한 가지가 달라진다면 어마어마한 차이가 달라지는 거야, 이게. 에? 이게 잘 아셔야 되는 거야, 이게. 어? 그래서 저는 물론 능력도 안 돼. 천부경을 해석을 할 능력도 안 되고, 그리고 실력도 안 돼. 그래서 저는 천부경을 해석을 안 해요. 다만 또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 원문이 없기 때문에, 원전 출처가 없기 때문에 제 해석을 안 해요. 왜냐면 원문이 없는 상태에서 그 일곱 가지의 그 내려오는 천부경을 해석을 했을 경우에는 글자가 여러 가지 글자가 다른데 이거는 완전히 왜곡될 가능성이 무지무지 많은 거야. 이거 그런 여지가 너무 많은 거야. 이게 개연성이 많은 거야. 가능성도 많고. 그래서 저는 해석을 안 해. 나중에 이제 원문이 발견이 되면 그때 이제 한번 도전을 해보겠지만은 지금은 안 해. 그리고 제가 이거를 천부경을 거짓말 시리즈로 묶어서 하려고 그랬는데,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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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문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전해지는 내용이니까 이게 뭐, 어, 굳이 내가 거짓말 시리즈로 묶을 필요가 어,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 거짓말 시리즈를 안 묶어요. 안 묶고 천부경에 대해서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지금 설명을 해 드리는 건데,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갈 점이 또 하나 있어. 뭐냐면 이게, 이게 천부경이 전해진 게, 아, 어디서부터 처음 전해졌냐면은 환단고기라는 책에 실렸어요. 거기에 실려가지고 우리한테 전해진 거거든요. 아, 근데 이게 문제가 환단고기가 이제 위서 논쟁이 뭐 지금까지도 끊임없이 전개되고 있는데, 아, 환단고기가 언제 쓰, 언제 쓰여진 거냐? 그랬을 때 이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확실해요. 천구백이십 년대, 그러니까 이십 세기 초, 이십 세기 초에 만들어진 거예요. 이 환단고기가. 그래서 이거는, 아, 저는 백 퍼센트 위서, 위서라고 생각을 해요. 백 퍼센트 위서. 이거 위서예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위서예요. 다만 여기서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점이 있어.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있어. 뭐냐면은 그 환단고기가 위서인데 그 이십 세기 초에 쓰여진 건데 그 안에 쓰여지는 내용, 그러니까 삼일신고라든지 천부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쓰여져 있는데 그것까지 우리가 폄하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 기가 막히고 어마어마한 마-, 내용들이지. 그리고 감히 우리가 그거를 해설서가 많지만은 해설을 하면 안 되는 정도의 그런 어마어마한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게 어떻게 보면 인류의 문화유산이야. 문화유산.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어, 그리고 천부경을 쓸 정도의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은, 어, 제가 봤을 때 성인급 이, 이상이야. 성인. 우리가 예, 얘기하는 성인들 있잖아요. 그런 성인보다 더 높은 경지에 있어야만이 천부경 정도의 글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용이 뭐 어, 어마어마한 거지. 이게 폄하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내용인데, 아, 다만 이제 환단고기가 이제 나중에 썼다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내용까지 우리가 이제 폄하할 필요는 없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 천부경이 그, 그만큼 여러 가지 종류가, 어, 물론 이제 환단고기에 실린 천부경은 어, 최치원 선생이 전한 그 묘양강 정각본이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나머지 여섯 종류는 그 이후에 계속 발견이 된 거예요. 계속 발견이 된 거예요. 응? 어느 문중에서도 발견하고 뭐, 뭐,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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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농안짐인가 거기서도 발견이 되고 계속 발견이 되는 거예요. 그게 원문이라는 게 모르는 거지, 이게. 응? 그러니까 이걸, 어, 그런 것이 있다는 거를, 어, 참고적으로 여러분 이제, 아, 아, 알고 넘어가시고, 그리고 또 천부경에서 또 한 가지 이제 제 개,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 천부경에 보면 이제 상수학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저기 그 천지인, 어, 삼합지도라 했잖아요. 동양은 무조건 천지인 삼합지도가 무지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뭐 천은 일이라고 상정을 하고, 지는 이라고 상정을 하고, 아, 이는 아, 삼이라고 상정을 해요. 그래서 그게 변화, 조화와 변화에 의해서 어떻게 어떻게 에, 우주가 아, 변화, 생성 변화가 된다. 아, 이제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상수학적으로 어, 일, 이, 삼이 어떻게 사, 오, 육이 되고 오, 육, 칠, 팔, 구까지 이렇게 됐냐고 상수학적으로도 풀고 형이상학적으로도 풀고, 아, 막 풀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이 한 일자가 아, 무지 많이, 제일 많이 나와. 아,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일자, 한 일자가. 저, 저 천부경은 일, 일로 시작해서 일로 끝나. 일시, 일시 무시 일서도 일종 무종 일 해가지고 일로 시작해서 일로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천부경을 쓴 저자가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저자가 일이라는 걸 아주 중요시 여겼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중간에 그 내용을 보면 거기도 일이 무지무지 많이 나와. 그래서 저는 그 제가 해석을 안 하지만은 그래도 이거는 현재 지금까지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한일자가 아, 절대계를 표시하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저 서양의 이론으로 따지면 이데아지, 이데아. 동양의 이, 이론으로 따지면은, 아, 그게 참나고 불성이고, 어, 열반이고, 뭐, 어, 브라만이고, 막, 어, 그런 거죠. 뭐, 서양은 그것이 이제 성령이고, 어, 이데아고 막 그런 거고. 어?
그게 저는 이를 그 절대계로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물론 절대계를 인정을 안 하지만은 어떤 인간의 편리성에 의해서 아, 세상의 우주 만물의 변화 이치를 춘하추동이라든지 이런 모든 음, 하늘의 도와 땅의 도와 인간의 도를 아, 이걸 원활하게 아, 편리하게 아, 설명을 하려고 그러니까 아, 일이라는 것, 절대계 일이라는 걸 상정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아, 좀 좋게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어, 물론 나중에 이제 제가 생각이 바뀔지 모르지만은 나중에 원문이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에 도전했을 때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원문이 나오면 또 글자가 또 바뀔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러면 또 내용도 바뀌니까 제가 사-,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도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어, 그리고 여기서 어, 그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그러니까, 어, 일상생활은 도움은 안 되겠지만은 이 동양사상이라는 동양철학의, 아, 그것도 뭐 영성에 관해서 또 종교에 귀의한 사람들한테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까 해서 제, 제가 한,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뭐냐면은 이 한일자, 이 제가 절대계라고 얘기하는 한일자와 연관해 가지고 이 모든 종교의, 에, 종교에 보면 한일자가, 아, 연관이 돼, 연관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절대계라고 얘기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그건데, 여기서 또 재밌는 사실이 그 저기 그 국가혁명당의 허경영 총재의 강의를 제가 이제 자주는 안 듣지만 가끔가다 어, 듣는데, 어, 그, 그분이 강의한 것 중에 아주 재미난 내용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나 해드리려고 그래요. 어, 뭐냐면, 어, 그 한일자하고 연관을 져가지고 이, 이, 이분이 이제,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강의 내용 중에. 아, 뭐냐면 사자성어로 보는 각각의 종교. 그러니까 모든 각각의 종교를 사자성어로 이 양반이 이제 만들었어. 만들었는지 아니면 그 원래 있는 거를 이제 차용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래서 이, 이 끝, 이 사자성어 중에서 마지막 네 번째가 전부 다 일자로 끝나. 한일자로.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를 이제 교재 내용에 없는데 교재 내용에 제가, 아, 올-, 올려놓을게요. 여러분 참고하시라고. 어, 음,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회교. 회교는 이제 청진반일. 그 다음에 천도교는 동체귀일. 그 다음에 도교는 포원수일. 그 다음에 불교는 만법귀일. 천부경은 만수본일. 기독교는 묵상친일. 원불교는 원시반일. 카톨릭은 천주모일. 유대교는 신유일이라고 그래. 이렇게 이제 이번에 강의 내용 중에 한 게 있어가지고 제가 메모를 해놨어요. 그게 모든 게 일자로 끝나. 어, 일자로. 아주 희한하게 일자로 끝나. 이것도 우리가 아, 생각해 볼 점 중에 하나죠. 그리고 아, 아, 그리고 이제 다시 천부경 얘기로 돌아와서 천부경하고 음양오행하고 또 이제 이게 연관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어. 다 연관이 있어. 아, 동양사상은, 천부경이 동양사상이잖아요. 우리나라 거지만, 우리나라에서 이제 퍼져나간 거지만은, 하여튼 동양사상, 동양철학이라는 건 음양오행이 없으면 안 돼, 이게. 또 희한하게. 그게 또 연관이 돼, 연관이. 근데 이게 천부경도 그렇고 음양오행도 그렇고 이게, 어, 근본적인 거는 뭐냐면은 이제 우주의 생성과 변화 원리예요. 이게 작동 원리거든, 이게. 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세상이 어떻게 어떻게 변하고 어떻게 어떻게 흘러간다는 그, 어, 원리를 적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저번 시간에도 제가 저번 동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거는 인간, 이건 이제 인간이 생각해 놓은 거예요. 이게 천부경도 그렇고, 어, 음양오행도 그렇고 세상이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지 않을까? 이게 인간이 생각한 거거든. 추상의 세계고 추론의 세계고 상상으로 해놓은 거거든. 근데 이 우주가, 이 자연, 또 지구도 마찬가지고 자연도 그렇고 이거는 확실히 자명한 건데 인간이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아요. 절대로 인간이 생각한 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에요. 일부만, 어, 어, 저, 저, 저번 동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 양자역학도 그렇고, 저, 상대성 원리도 그렇고, 저기, 그 중력 이론도 그렇고, 일부만 맞는 거야, 일부만. 천부경도 그렇고, 음양오행도 그렇고, 일부만, 그, 그, 그래. 일부만 맞아. 어? 또, 또 참고할 점도 있어. 일, 일, 거기 이제, 어, 인간 문명사에서 아니면 인간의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 응? 그, 그런 것까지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니야. 근데 인간이 그렇게 생각하는 대로 이 세상은 흘러가는 게 아니야. 이거 절대로 이건 자명한 얘기예요. 이거. 아, 그거를 좀, 어, 귀담아 들으시기를, 어, 바라고, 아, 저는 하루빨리 이 천부경의 원문이 발견되기를 아주 간절히 간절히, 에, 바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야만이 이게 그 여러 가지 그 논쟁을, 아, 종식시키면서, 어, 이십일 세기 패러다임을 하나의 새-, 새로운 사상체계를 세우는 데 있어가지고 큰 참고가 되지 않을까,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이제 삼부경이라는 게 있어요. 삼부경. 아, 삼부경이 뭐냐면, 어, 동양은 그, 저, 천지인 삼합지도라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늘의 도, 하늘의 도가 이제 천부경, 땅의 도, 그건 지부경이라는 게 있어요. 지부경. 인간의 도, 어, 인부경. 이거를 삼부경이라 그래요. 그래서 천부경, 지부경, 인부경이 있어요. 그게 또 전해 내려오는 게 또 있어. 그래서 이제 요, 요거는 제가 이제 읽어 드리려고 그랬는데 읽어 드리진 않고 그냥, 아, 제가 오늘 교재 내용 뒤에다가, 아, 올릴게요. 오, 올릴게요. 예? 천부경과, 아, 지부경과, 아, 인부경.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이게 뭐 꼭 우리가 외울 필요도 없는 거고, 뭐 일상생활에 뭐 어떻게 뭐 이게 적용해 볼까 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관심 있으신 분들만 이거 보시고, 아무래도 이제 인터넷 들어가면 다 이제 나오, 나와요. 나오는데, 하여튼 제가 참고하시라고 한번 올려놓을게요. 예? 아, 그리고 이제 요즘 그 자주 인용되는 사람의 어록이 있어요. 그 뭐냐면 크리스 해리스라는 분의 어록이 요즘 자주 인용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이제 이분의 어록을 소개하면서 오늘의 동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아, 그냥, 그, 그냥 이제 편안하게, 아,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뭐, 이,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그래도 뭐 귀담아 들어야 되지 않을까, 어? 어, 저는 그래가지고 뭐 제가 뭐 좀 세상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좀 많이 있어서 이런 말씀을, 이런 거를 자꾸만 말씀드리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어, 어, 하여튼 요, 요거를 제가 읽어드리면서 오늘 마칠게요. 예? 어, 크리스 해리스라는 분의 어록입니다. 이, 이분이 이제, 어, 이분이 이제 많이 이제 얘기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즘 인터넷, 인터넷에서 많이 이제 인용이 돼가지고 제가, 음, 어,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이제 우리는 의사들이 건강을 파괴하고 법조인들이 정의를 파괴하고 대학이 지식을 파괴하고 정부가 자유를 파괴하고 언론이 정보를 파괴하고 종교가 도덕을 파괴하고 은행이 경제를 파괴하는 그런 나라에 살고 있다. 에, 마치겠습니다.